워싱턴 디씨에 가면은 국립 흑인 역사문화박물관이 있는데요. 아, 거기에 전시된 노, 옛날 그 노예 생활의 참혹한 현실과 또 그 여파에 관한 것들을 많이 전시해 놨는데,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은 사색의 마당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조용한 방에는 청동유리로 된 반투명 벽이 하나가 있는데 천장에서 아래쪽으로 웅덩이로 물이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고요한 이곳에는 그 벽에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의 글이 새겨져 있어요. 이런 글입니다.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거센 물결같이 흐르게 할 때까지 우리는 일하며 투쟁할 것입니다. 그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 힘 있는 말은 구약의 아모스 선지자의 그 글에서 따온 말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드리는 등 종교 활동에는 열심이었지만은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사람들 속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를 거부하셨습니다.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을 정의롭게 대할 것을 요구하는 그 명령을 포함한 하나님의 명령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버렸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과 타인에 대한 사랑이 없는 종교 행위를 그만두고 모든 사람의 행복에 진정한 관심을 보이기를 원하신다고 아모스 선지자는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닿는 곳마다 생명을 불어넣는 거센 물결 같은 관대한 삶의 모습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그 동일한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할 때 정의나 또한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을 위한 공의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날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난하고 억압받는 자들을 위한 관대한 삶의 본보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거센 물결처럼 우리에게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치유의 사역에 우리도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